엄마 내일 밤에 올게. 잘 지내고 있어.
우리 너무
들어가세요. 이것도 그거 알지? 애매한 오션 뭐냐?
View. 여기가 수영장인가 보구나.
아, 그렇네.
육 층이 수영장이라 했으니까
어, 여기 개인 그것도 있나 봐. 아닌가?
저긴 돈 내고 사야 하지 않을까?
그치, 저 근데 근데 강아지들 풀장 같지 않아?
그치? 강아지 풀장은 아닌 것 같지 않아?
아, 그래?
사람.
사람 풀장이야?
바지 입어보고 싶었는데.
아,
야, 근데 지, 이, 이 날씨엔 몸빼바지 괜찮겠다.
그러니까,
어.
우리 수면 잠옷보단 나을 것 같아.
지혜야.
그거랑 누빔 조끼랑. 아, 맞아.
어, 그냥 시골에서, 아니 뭐냐, 그 시장에서 하나 사가지고 입어.
아, 감성 안 살잖아.
호텔만 강릉 view고 여긴 그냥 <laughs> 안산 외곽 view.
할머니.
어, 전 비둘기가 아니라 뭐지? 아, 강릉에는 비둘기가 없네? 왜?
왜?
몰라.
아, 뭐야?
아니, 그냥 없다고.
아니, 갈매기도 아니고 뭐야?
아니, 본 적 없지 않아, 비둘기?
근데 얘네도 비둘기류 아니야?
새끼 아니야?
산비둘기 같은 거?
아, 진짜?
근데 좀 곱게 생겼다.
그니까 좀 고워.
도시 애들에 비하면
<laughs> 그러니까.
도시 애들은 되게 싸납고 징그럽고 생겼는데.
어.
통통해.
맞아, 통통해. 주워 먹은 게 많아서.
원피스가.
원피스.
우당탕탕 장난이다.
타워 블로거야.
그래서 그 넷플릭스에 더 인플루언서인가?
응, 봤어.
나 너무 보고 싶어.
안 봤어?
아직 못 봤어.
재, 재밌어? 누가 일 등 하는지 알려줘?
어, 알아.
알아?
그, 걔가 일 등 말해가지고 상금 못
일 등을 알아.
맞아.
받았어.
오킹이 일 등 했는데 상금 못 받았어. 일 등 그 스포해가지고.
응.
최 마지막 삼 인이 오킹이랑 이사배랑 빠니보틀 이렇게 셋이 남네.
음. 아, 진짜 완전 메이저 세 명이네.
응. 야, 근데 과즙채연 진짜 예쁘더라.
아, 진짜?
걔가 근데 일 년에 삼십이억인가 벌었다 그랬던 것 같아.
그, 그 짤 돌잖아.
아, 근데 진짜 걔 살 더 쪘던데?
과즙채연?
아니? 그거 발가락 하나당 일억이면 십억?
무좀, 무좀 있어, 없어. 무좀 있어, 없어.
야, 뭐 좀 있어도 해야지. 일억이면.
아, 무좀 있는데 발가락 하나 사이사이 했는데 일억.
어. 야, 군, 야, 군침이 싹 돈다.
한 발가락 일억. 열 발가락 십억.
열 발가락 십억?
열 발가락 십억에 군침이 싹 도네.
무좀 있으니까 플러스 오천만 원 해가지고 이십억, 이십억.
이십억. 아니야, 이십억, 이십억.
야, 군침이 싹 돈다, 지금.
이억, 이억인 거야.
지금 막 침샘 막 보이는데?
나 지금 내 옥수수를 먹는 건지 발가락을 먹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는
우린 갤럭시가 아니야.
아니야, 나 빼고 다 아이폰이야.
너 누가, 누구 갤럭시인 줄 알았어?
너 갤럭시 아니야?
아이폰이야. 왜? 그래서 그거, 그거 하잖아. 아이, 어, 맞아.
에어드롭. 응. 근데 요즘 갤럭시도 그거 할 수 있잖아.
어, 맞아.
퀵쉐어.
어, 아이폰이랑도 돼?
푸시해요.
응, 아이폰도 돼.
어.
대박이다.
퀵쉐어. 영상 보기.
우리 갤럭시.
역시 제용. 어, 근데 사만 원짜리.
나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왜 이래?
웰컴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몰라?
엠지, 엠지, 엠지
이거 정수리시 아니야?
아, 나 그 리뷰에서 본 적 있어.
정수리세.
어, 너 좀 잘 찍을 것 같다?
야, 머, 머리 네.
아니야, 쟤 숙여야 돼.
괜찮아?
정수리 보여주는 사진이어가지고.
야, 너 좀 찍, 찍는다.
괜찮아?
어. 근데 약간 너무 더러워.
정수리샷 나왔어? 아, 귀여워. 김민지 자세 개웃겨.
두 개씩 있는 게 인기 많은 거 아닐까?
두 개씩 있는 게 어딨어?
망고도, 초콜라티에,
콜라 망고 망고?
아,
그렇네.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두 개는.
I'm here.
거의 두 개씩 있는데?
헐, 귀여워. 스콜라티에.
초점 안 맞아요.
아,
귀여워. 근데 동영상이야. 아. 아이로. 수영장 기기. 가자. 그렇게 따뜻하진 않구나. 향맛이 나면 좋죠. 귀여워. 아이로. <laughs> 괜찮아요. 동영상이에요.
아.
아이로, 셀카가 제일 낫다. 지혜 어딨어? 아, 저 지혜야?
야, 맛있는 냄새 나.
어, 그거 진짜 맛있는 냄새나.
고기 냄새 오진다.
맛있는 냄새나.
짠. 민, 지, 어, 지혜가 없는데.
응.
근데 지혜가 아팠었어.
지혜가 아팠었나?
응. 그때 원래 같이 넷이 찍으려 했는데 못 찍었어.
기억나?
아니, 너무 웃기다.
언제 쪽 뭐야?
그 우리 초등학교 육 학, 아니 중학교 일 학년?
어, 뭐야?
응.
다들 안경 쓰고 있는 거 봐.
그니까. 우리 다 앞머리 빽빽한 거 봤어?
어, 그니까. 우리 인생 네컷 이렇게 종류별로 찍은 것도 다 챙겨왔어.
맞아.
헐, 봐도 돼?
응.
추억, 추억.
미쳤다.
그리고 우리 십칠 년도에 스무 살 된
와, 진짜
아,
기념으로 찍은 거.
너무 웃겨.
제발.
와, 와, 지혜 앞머리 오랜만이다.
어, 이건 최근 거 아니야?
가장 최근 건 이거야.
나도.
Don't Look Up 에스지 가장 최근 거예요.
와.
이거 너네가 나 오라이 보러 왔을 때.
아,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 나는. 아직도 내가 갖고 있는 게.
그니까. 저거 약간 살짝 태월감인데?
내가 맞췄지? 얘 태우고 싶어 한다고.
나 기억도 안 나.
태월감인데?
여섯 번의 키스를 해서 일 정도 나왔어도 즐겁잖아요. 한 번의 실수쯤은 눈 감아줄 수는 없나요? 알잖아 보니까 손에 기타 You are melody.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My life, my life, 찾아온 우리 꿈속에 지지 않은 너를 알게 될 거야. 잊어줄 거야. 너를 잊을래. 너를 지울래. Stand by me, 날 지켜봐줘. 아직 사랑해서 울지 마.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늘 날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웃어진 데칼코마니 같아. I feel 네 맘대로 할 수 없지. 말해줘 에로 sweet sweet touch crush. 이걸 듣고 남는 버리게 말 버리게 말 속에도 저 바다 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불안하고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알겠어. 어떻게 행복한 달릴까요? 가볍게 힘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지고 정이 뭔지 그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 Give me your heart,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지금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Hey, I'm a golden lady. 그쳐하게 lady. Yeah, yeah, yeah. 내가 말로 해야만 알겠니? Hey, I'm a golden lady. 그저 한번
걔네 지금 다 썼나 봐.
그래서 우리 내일 뭐 먹는다 그랬지?
순두부찌개 먹을까?
그래? 맛있겠다. 강릉 순두부.
응.
사람 엄청 많다. 아, 뭐야. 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낭낭하다. 귀엽다.
처음부터 화를
넣을 곳이 있어?
있어 있어.
오,
오, 지혜 먼저 먹지 않네.
치즈 냄새 미쳤다, 떡볶이.
치아.